이제 안방에서도 임영웅 콘서트를 실시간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티빙이 오는 1월 30일 오후 5시 임영웅의 전국 투어 I'm Hero Tour 2025 서울 마지막 회차를 단독으로 라이브 생중계한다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이번 투어는 정규 2집 I'm Hero 2 발매 이후 처음 펼쳐지는 콘서트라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setlist와 무대 연출 그리고 히어로만의 감성 가득한 라이브까지 더욱 업그레이드된 공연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게다가 임영웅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 기본이라 표 구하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였죠. 하지만 이번 라이브 덕분에 티켓을 구하지 못한 팬들도 집에서 임영웅의 무대를 그대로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임영웅 역시 스페셜 그리팅 영상에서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준비했다며 티빙 가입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볼 수 있다고 직접 전했는데요. 임영웅과 공연 즐길 준비 되셨나요? 라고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보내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티빙은 최근 라이브 서비스 개편과 같이 볼래? 팬덤 중계 같은 기능을 강화하면서 라이브 중심의 IP 경험 확장에 집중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임영웅 콘서트 생중계 역시 팬들에게 더 풍성한 콘텐츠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1월 30일 오후 5시 안방에서 임영웅의 감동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티켓 예매가 어려워서 공연 보기를 포기하신 분들이나 바쁜 일상으로 따로 시간을 내기 어려웠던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소식 같습니다. 실제 공연장에서만큼의 감동은 느낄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 많은 분들이 공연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임영웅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